음. 조금 더 정성스럽게 쓰세요.
싫어요.
<gasps>
엄마 거 더 해야 돼.
눌러주세요.
이렇게. 근데 이러다가 부실 수 있는데.
<laughs>
같이 써주라. 어제는 엄청 조금이었는데.
오늘 좀 깍깍 찼네요.
내일 돈 어떻게?
내일은 더 깍깍 찼네요.
그 다음 거.
아, 그냥 오늘 것만 열심히 하세요. 하기 싫어.
자고
자고 싶고.
엄마 가면서.
엄마 거 망치지 마세요.
<laughs> 엄마, 엄마께 더 잘.
아니에요. 엄마 거 망치지 마세요.
엄마 왜 이렇게 틀리게 했어?
엄마 완전 맞게 했거든요.
아니거든요. 그러니 왜 여기 튀어나온대요?
어우, 참, 당신 거나 잘하세요.
이렇게 했는데요?
빨리 당신 거 하세요.
아니에요. 내일 엄마 건. 내 거보다 더 많은데 엄마는?
엄마는 항상 당신 거보단 많아요. 글자가 작잖아요.
<laughs>
<laughs>
근데 왜 오늘은 엄청 빨리 됐어?
엄마가 엄청 열심히 했잖아. 열심히 하면 빨리 끝나고 꾀부리면서 천천히 하면 오랫동안 해야 되는 거야. 그 하기 싫은 일을. 물론 하기 좋을 수도 있지만. 오, 엄마가 말하지 않아도 신경 써서 잘했어. <gasps> 잘했어. 어이구, 잘하네.
이거 깨트려 먹어.
글자 쓰세요. 소연 이때까지 아는 글자 하나도 없었던 거야? 아는 글자는 소리내서 읽으라고 했잖아. 이런 건 좀 쉬운 건데 이거 모르겠어?
나?
<laughs> 그, 그,
다? 이거 몰라.
들.
들.
다.
이응인데 어떻게 다 발음이 나? 이 디귿이 있을 때 다 발음이 나지. 이응은 으, 아 이런 거지.
모.
어, 맞아, 뭐. 그건 뭐야?
두.
오, 모두. 와, 모두 나네. 이거는 제일 쉬운 거야, 서연아, 이거. 제일 먼저 배운 거야, 엄마한테.
가.
오케이.
나. 고. 고.